아, 저는 얼마 전인지 기억도 안 나는 기억을 해볼게요. 차트에서 이때쯤인 것 같은데요. 요, 요때쯤인 것 같습니다. 요때쯤. 이때쯤인 것 같아요. 이때쯤 아닌가? 아, 어휴, 변동성이 엄청 나가지고 잠깐만요. 하루로 볼까? 하루는 또 너무 많고 두 시간? 어, 이렇게 하니까 보이네요. 와, 이게 진짜 이게 나스닥 변동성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요때 제가 요때죠. 그러니까 이때 어, 좀 화면을 크게 보면 이때 좀 우습게 보실 수도 있지만 이월 십일 날 요때 어, 이때 이제 인도소년이 세계 경제가 붕괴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어, 제가 좀 귀가 얇은 편인지 하여튼 그 얘기를 좀 믿긴 믿었어요. 또, 어, 그렇게 소자의 말이라도 귀담아 듣는 그런 겸손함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때 또는 이전에 폭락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이때인가요? 이때네요. 이때 일삼삼육삼, 만 삼천삼백 포인트쯤에 매도 포지션을 제가 들어가게 됐어요. 근데 저는 선물 옵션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에 있는 트루 나스닥 인버스 곱하기 레버리지, 그러니까 곱, 곱버스죠. 나스닥 곱버스가 세 종류가 있더라고요. 케이비에서 하는 거랑 어, 트루, 잠깐만요. 쳐, 쳐볼까? 음. 그러니까 케이비, 트루, 트루 뭐 나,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는데 뭐 인버스 곱하기 뭐 이런 거랑 케이비 그다음에 또 뒤에는 똑같아요. 이거랑 그리고 또 삼성 이렇게 세 종목을 들어갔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분산 투자해서 뭐 이때도 들어가고 이때 제가 이때 이천 얼마에 들어갔더라? 이천백 원 근처인가요? 정확한 가격이 기억이 안 나는데요. 이건 팔천사백 원 됐나? 얘도 한 팔천오백 원인가? 기억이 안 나네. 팔천삼백 원인가?
정확하지가 않은데 아무튼 대략 이런 가격에, 그러니까 뭐 높은 매도 포지션은 한 이 정도까지, 어, 여기부터 여기는 물량이 얼마 안 되고 하여튼 요 부분에서 요 부분에서 매도 포지션을 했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때 이제 이렇게 무섭게 떨어지는 걸 보고서 음, 이제 본격적인 하락이다. 뭐 한 번 더 이렇게 쌍, 그 뭐라 그러던가요? 쌍바닥 반대? 쌍봉, 어, 쌍봉 한 번 더 찍고 내리겠지 하는 마음으로 요쯤에서 했는데, 이거는 뭐 완전히 뒤통수를 제대로 친 거죠. 이월 십일까지 이때까지 계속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럼 이때부터 떨어지나 보다 했는데 계속 견뎠거든요. 이거를 다 마이너스를 다 견뎠어요. 그랬는데 이때 잠깐만 요 정도만 <laughs> 폭락한 게 겨우 여기, 여긴 거예요. 그러니까 폭락을 나름 했는데 마이너스인 거죠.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이렇게 쳐 올리는데, 와, 이거는 진짜 만 사천 요까지 가는 거예요. 코앞까지. 진짜 멘붕이더라고요. 만 사천, 그러니까 실물은 만 사천이 뚫었고 여기까지 선물은 가, 가는 거죠. 와, 그러니까 이제 여기, 여기에서 이제 이쯤에서 했는데 막 이렇게 난리를 치니까, 그리고 이때는 지금 경제가 붕괴된다 어쩌고 한 날짜를 지난 거거든요. 설 이후에. 그러니까 이제 좀 믿음이 떨어진 거죠. 아, 이거 민도소년인지 뭔지 진짜, 아, 제대로 당한 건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쳐 올리니까 이걸 못 견디는 거예요. 이거를. 어. 여기까지, 내-, 그러니까 여기까지 내렸는데 마이너스였죠. 여기까지 내려도 여기서 진입한 거는 계속 마이너스인 거잖아요. 두 번, 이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폭락을 했는데도 지금 마이너스니까 못 견디겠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오르니까, 어, 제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요때 매도를 포지션을 줬다가 이때쯤인가 그냥 손절을 했어요. 나스닥을. 그래서 진짜 뼈아픈 손절을, 어, 세 종목 모두 뼈아픈 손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우리나라 코덱스, 코덱스 이백 선물 곱버스에 진입을 했어요. 왜냐면 나스닥은 진짜 건드릴 종자가 아니다. 나스닥은 진짜 무섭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그냥 우리나라가 만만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로 들어갔는데 사실 들어가면서 삼성전자의 그런 강력함이 두렵긴 했지만 뭐 저는 이미 지금 곱버스에 백 퍼센트 올인이 된 상태였어요. 이때 이거랑 그리고 코덱스 이백 선물 곱버스가 그러니까 진짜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확신이 세가지고 설 이후에 어, 저 네 종목에 현금이 하나도 없이 백 퍼센트 올인이었어요. 곱버스에. 결과적으로는 뭐 갖고 있었으면은 돈을 많이 벌었겠죠. 뭐 몇백 이상 벌었을 것 같은데, 근데 어쨌거나 이렇게 물리게 되니까 이게 심리가 버티질 못하겠는 거예요. 심리적인 압박, 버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손절을 하고 나서 어떻게 됐을까요? 음, 이제 이제 어느 시점부터 곱버스 백 퍼센트가 된 거예요. 우리나라 곱버스 백 퍼센트. 역시 심리적인 압박. 근데 좀 편하긴 하더라고요. 심리적인 편안함도 있었어요. 왜냐면 두, 밤에 제가 나스닥 이것 때문에 잠도 잘 못 잤거든요. 막 새벽에도 확인하고. 근데 일단은 곱버스에만 들어가 있으니까 야간 선물, 나스닥 선물은 그냥 대충 이전처럼 신경이 덜 쓰이더라고요. 그런 차원에서 상대적인 심리적인 편안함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됐는데, 제가 곱버스를 이천이백오십 원쯤에 진입을 해가지고 물타기를 한 거죠. 그래서 한번 풀려났다가 중간에 다시 막 들어가고 하도, 하도 물타기를 하니까 이천이백이십 원 근처까지 물타기가 됐었어요. 근데 계좌가 제가 여기 저기 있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목표가, 원래 목표는 곱버스 대박이었어요. 근데 물리고 나니까 어떻게 되냐면, 물리고 나서 손절을 치니까 손절 금액 회복이 목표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곱버스로 나스닥에서 손절하게 된 거를 회복을 목표로 한 게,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스닥이 확 떨어지는데 곱버스는 또 버티니까 진짜 이 완전히 멘붕이 오는 거예요. 아, 그냥 갖고 있을 걸. 나스닥을 괜히 손절을 했네. 그냥, 그냥 무조건 버텨볼 걸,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결과적으로는. 근데 지금 보시면, 가까이 보시면 알겠지만 이 변동성이, 와, 이게 진짜 워낙 잘 쳐올리는 애라서 어, 지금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내리니까 이제 또 이 살짝 오르니까 이제 계속 올릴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건 또 야간 중에 일어나는 일이니까 제가 손 쓸 수도 없고요. 그래서 일단은 손절을 했고, 그리고 오늘 이월 이십사일, 오늘 또 곱버스가 운 좋게 오 퍼센트 가까이 폭등을 해서 오늘 마감이 이이이이삼공 원으로 마감이 됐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저는 곱버스를 백 퍼센트 다 그냥 매도를 했습니다. 물론 저는 음, 거의 못 먹었죠. 어, 그냥 어떻게 됐냐면은, 음, 이런 단가도 있었고 더 낮은 단가가 있었어요. 낮은 단가. 어, 더 낮은 단가가 있어가지고 더 낮은 단가에서 요거 곱버스를 단타를 치면서 고생고생 하면서 막 샀다 팔았다 하면서 거의 다 이거를 회복을 했어요. 어, 손절한 거를 거의 다 정확히 계산을 안 해봤지만 손절을 한 거, 손절한 걸 회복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게, 어, 이때 어쨌거나 나름 확신을 가지고 view를 갖고 있었는데 이걸 그냥 갖고 있었으면은 이런, 이런, 이런 힘든 과정이 있었지만은 수익을 볼 수 있었는데 이게 막 중간에 흔드니까 못 버티고 결과적으로는 어, 이번 곱버스 사건은 노인과 바다 있죠. 음. 뭔가 이렇게 기회가 있었는데, 어, 왜냐면 좀 제가 좀 더 기다렸다가 뭐 이월 십일 날 매도를 했다거나 아니면 분할 진입을 해서 뭐 이때 완전히 올인을 했거나 하면은 적어도 이렇게 막 손절도 없이 어, 소소하게 이렇게 누적으로 익절을 하면서 한 달 월급 이상 그렇게 벌었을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는 지금 뭐 손절 친구 회복하고 마음고생만 한 그런 입장이니까요. 아, 그러니까 지금 뭐 약간 좀 허탈한 기분도 들지만 어, 그래도 성장을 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올인이 얼마나 안 좋은 건지 알게 됐고, 그리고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건 다 야간에 일어난 일이거든요. 나스닥이. 나스닥을 갖고 있었으면은 진짜 완전 희망회로였겠죠. 왜냐면은 막, 와, 나스닥에서 이번에 막 오 퍼센트 이상 벌었겠다 했을 텐데, 문제는 이거 새벽에 다 말아 올려가지고 여기까지 오니까 또 그렇게, 아니, 거의 이때는 뭐 한 칠 퍼센트 수익 났을 수 있겠네요. 만약에 그냥 홀딩 했더라면. 근데 이게 뭐 말아 올려 버리니까 그게 또, 어, 리스크더라고요. 어, 차라리 그냥 야간 선물에서 직거래를 하면 몰라도, 그러니까 뭐 선물 매도 포지션을 취하면 몰라도, 근데 문제는 선물 매도 포지션을 취하게 되면 밤에 잠을 못 잔다는 거. 어, 그리고 중독이 될까봐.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뭐 이것도 사실 중독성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지수를 나름대로 방향성을 예측하고 확신을 가지고 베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확신을 가지면 안 될 것 같아요. 확신을 가지는 순간 압박이 들어오고 역방향으로 가는 순간 이렇게 되니까요. 어, 그래서 좋은 공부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어, 어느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뭐 돈, 어떤 유명한 분인데, 음, 게임비를 지불했다고 생각해야 된다. 이런 경우는. 음, 왜냐면은 도파민이 분비되는 걸 즐긴 상황이니까요. 어, 돈을 버는 매매를 한 게 아니라, 음, 돈을 벌어 들일 수 있는 행태로 매매를 한 게 아니라 그냥 도파민 분비의 게임을 즐긴 거기 때문에 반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 곱버스 일단은 그렇게 익절한 거로 만족하고요. 익절하면서 손절한 거를 어느 정도 회복한 거 백 퍼센트는 못했나 싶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거의 본전인 것 같습니다. 거의 만족하고요. 근데 오늘 또 이제 우리나라 증시에 베팅을 했는데요. 한 삼십 퍼센트 베팅을 했는데 그게 또, 어, 폭락을 맞더라고요. 폭락보다는 이제 뭐 마이너스 몇 프로, 한 마이너스 한 이, 삼 퍼센트. 어, 근데 이게 이제 인도소년 말이 뒤늦게 실현돼 가지고 만약에 앞으로 얘가 막 이제 다시 만까지 여기까지 떨어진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아, 그러면 진짜 더 이하로 떨어질 수 있는 거잖아요. 어. 그럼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도 다시 뭐 이천 근처까지, 물론 사람들은 그렇게 되지 않을 거라고 하지만 모르는 거니까요. 그렇게 되면 또 이제 제가 지금 진입한 거에서 반토막까지 각오하고 있기 때문에 확신보다는 일단은 이제 갖고 있는 주식은 물타기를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가급적이면. 음, 그래서 성공 투자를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이걸 보시는 분들도 이거를 반면 교사 삼으셔서, 어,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내일은 이월 이십오일은 그래서 전혀 모르겠습니다. 진짜. 그쵸? 이게 제 생각엔 그래요. 이게 딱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딱 중간 지점이기 때문에 얘가 내려도 이상하지 않고 올라도 이상하지 않은 그림이기 때문에요. 정말 모르겠네요. 어. 뭐, 뭐 십만 가까이 있는 막 유명한 분들은 또 삼성전자 바닥 찍었다고 하는데 글쎄요. 누구도 믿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아무리 유명하고 똑똑한 사람도, 사람을 많이 이렇게 하는 사람도 삼성전자가 이제 바닥이 아닐 수도 있고요. 진짜 바닥일 수도 있고요. 어, 그래서 아무튼 이게 재테크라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어, 이 과정 속에서 성장하면서 모두 성공 투자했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